무슨 소리냐 얘들아, 아직 우리 큰 그림에서 이거 에이비씨밖에 아니야. 일, 이, 삼이고 A, B, C 얘가 사야. 이제 오 파가 남았어. 무슨 소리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여러분, 토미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이일 월요일이고요. 비트코인 한번 같이 살펴볼 텐데요. 지금 제가 큰 그림에서 객관적으로 롱 시그널로 볼 수 있는 부분들과 숏 시그널로 볼 수 있는 부분들, 즉 상승을 보고 있는 사람들은, 그리고 하락을 보고 있는 사람들은 왜 어떤 기술적 요소들 때문에 그렇게 보고 계실지 이쪽 이제 차트 분석 세계에서 사람들의 의견들을 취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세계는 백 퍼센트가 없죠. 떨어질 수도 있고 오를 수도 있는 게 이쪽 시장이고요. 그거를 미리 예측할 방법은 없대. 여러 가지 기술적 요소로 확률적으로 접근을 할 수는 있죠. 자, 비트코인 일봉이고요. 바이낸스 차트입니다. 가장 먼저 롱 관점인 사람들은 왜 상방을 보고 있을까요? 일단 여기 있잖아요. 여기 이 저점을 계속 지켜주고 있지만 여기서 한번 뚫어주고 꼬리만 남기고 다시 올라와 줬죠. 이제 이 휩소가 여기 올라가기 전에 만들어낸 휘소로 보는 거죠. 요즘에 많이 나오는 패턴이 뭡니까? 이렇게 주가의 흐름이 진행이 되다가 횡보든 수렴이든 큰 방향을 보여주기 전에 한번 이렇게 털고 가는 경향이 있죠. 이런 걸 저희는 스탑 헌팅이라고 부르고요. 보통은 여 파동 범위 레인지에 일 점 일삼에서 일 점 이칠이 익스텐션 레벨을 해줍니다. 그래서 위로 올라가기 전에 아래로 한번 턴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고요. 저는 그래서 이 상승 파동에 스탑 헌팅 레벨을 작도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딱 일 점 일삼을 터치하고 올라와 줬네요. 또한 이걸 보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엘리엇 파동 관점상 이거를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얘네를 한 사이클의 충격 파동으로 보신 분들은 요놈을 조정 파동으로 해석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게 A, B, C가 나온 거냐? 보통 C는 A의 길이와 비슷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일 대일 확장을 가장 기본적으로 먼저 해줍니다. 물론 매번 일 대일은 아니지만 그 일 대일 레벨이 하나의 기준 레벨이 되는 거죠. 그래서 피보나치 프로젝션 확장을 가지고 고점과 저점, 고점 이렇게 대주는 거예요. 그러면 딱 일 대일이죠. 아까 스탑 헌팅 레벨이랑. 그리고 이제 채널을 제가 볼 텐데요. 이 두 고점과 이어진 추세선을 이렇게 평행으로 내립니다. 그러면은 딱 저점에서 반등이 나왔죠. 제가 지난 브리핑 때 말씀드렸던 구간이 딱 여기였어요. 지금 여기 터치하고 칠 점 삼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왔는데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긴 하지만 여기가 저는 완전 저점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보면 여기 이 파동을 피보나치 되돌림 작도해 봤을 때 딱 영 점 삼팔이 부근이거든요. 그리고 지표들도 한번 볼게요. 음, 알에스아이 stochastic 상으로도 하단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올랑말랑 하고 있나? 근데 반대로 아이맥디는 제법 위에서 데드 크로스 나왔어요. 자, 그리고 제가 예전에 개발한 토말 Multiple Moving Average Ribbon 이라는 지표도 한번 켜보겠습니다. 설정값은 이엠에이 이십오, 오십, 백, 이백, 사백이거든요. 이평선들 배열 보는 건데, 어, 이 불이 켜져 있으면은 정배열 혹은 역배열이라는 뜻이에요. 빨간색은 역배열인데 이때 역배열 시그널이 끝났어요. 비트코인이 여기를 상방 돌파를 해주고 위에 있는 이평선들이 다시 배열대로 돌아갈지, 아니면 마지막 이엠에이 사백 이엠에이까지 이탈을 해주고 떨어지면서 다시 이런 데드 크로스들로 인한 역배열이 나오는 흐름으로 흘러갈지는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이엠에이 상으로도 최근 저점이 되게 중요한 자리긴 했네요. 그리고 올라가더라도 조금만 떨어지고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기 떨어지면서 우리가 어떤 거를 근거로 지지구간을 찾아야 될까요? 가장 먼저 여기 매물대가 이렇게 떡하니 있죠. 버젓이 얘네들 가지고 저희가 또 유의미한 이런 포인트 레벨들을 찾아볼 수 있겠죠. 그러면 대표적으로 여기 그리고 요런데 매서 플립이 많이 나왔죠. 여기도 볼륨 프로파일 상으로는 피오씨가 한 이쯤 되어 보이네요. 그리고 아까처럼 일, 이, 삼, 사, 오 파동 이렇게 봤을 때 또 여기서부터 피보나치 되돌림 적대해 줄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제가 언급드렸던 자리 중에 하나가 이 부분, 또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추세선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혹은 채널들, 그런 애들은 또 작도를 해주면 되겠죠. 얘랑 그리고 사실 이 두 개가 좀 가장 중요한데, 또 롱을 보고 계신 분들의 이유 중 하나가 이 채널도 있어요. 이 채널에 지금 저는 언뜻 얘네들이 이미 반응이 나온 것 같긴 한데 아직 이 채널 하단 크기에 비해서 제대로 된 반등이 안 나왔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아까 채널을 다시 그려보면은 자, 여기도 되게 중요하죠. 조금 더 떨어지면은 이제 롱을 잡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이제 이런데, 여기는 이제 사람들이 너무 많이 보는 자리라서 조금 피한대고, 요런 데나 아니면 나중에 시간이 좀 흐른다면은, 근데 여기는 피보나치 레벨이 하나도 안 겹쳐가 조금 애매해요. 근데 저는 또 기영이 패턴을 많이 그린다. 아, 지금 여기 위가 기영이 패턴 머리고 이제 확 내려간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 꽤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왠지 이 추세선을 약간 뚫어주는 척 하면서 올라가는 시나리오도 배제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요런데 여기는 조금 모르겠어. 일단 이 상승 파동에 스탑 레벨 한번 작도해 볼게요. 음, 약간 차라리 여기 들어갈 바에는 요놈의 에이치비피의 피오씨 값인 이런 데가 낫지 않을까. 물론 이 다섯 개를 다 들어가면 너무 거미줄이겠죠. 여러분들의 취향과 관점에 맞게 좀 신중하게 더 본 다음에 리스크를 걸만한데 몇 개 딱딱 한두 개 정도 골라가지고 거기서 트레이딩 셋업 설계를 하면 됩니다. 다 리스크를 굳이 질 필요는 없어요. 지금 크게 많은 차트 분석자들이 이렇게 보고 있다라는 걸 쉽게 표현한 겁니다. 어디서 반등이 나올지는 저도 알 방법이 없어요. 자, 그리고 숏을 보고 있는 사람들은 왜 그럴까요? 아까 뭐 이거 설명하면서 제가 대충 얘기했는데 일단 가장 크게 저는 어, 이게 좀 큰 것 같아요.
이 추세선은 제가 너무 지겹도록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제 추세선 자료에 여기랑 비슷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돌파를 해주고 올라왔다가 다시 들어와줬어요. 그래서 주가가 이 채널 하단을 부딪히고 한 번 더 고개를 올려준다. 그러면은 이런 데서 또 기회를 잡을 수도 있겠죠. 혹은 여기서 한번 반등 나오고 뚫렸다가 이런 식으로 올라갈 때는 이런 데서 confluence zone을 노려볼 수 있겠죠. 제가 다 지난 브리핑 때 설명드린 자리입니다. 또한 숏을 또 보고 계시는 분들은 단기적으로는 이제 여기 너무 계속 두드리고 있는 거 아니냐, 유리창도 계속 두드리면 깨지듯이 여기도 지금 얼마나 많이 두드려줬는데 제대로 깨지지 않을까. 그래서 우연찮게 여기랑 여기가 겹치는 구간인 이런 데가 뚫린다면 조금 안 좋아지겠죠, 상황이. 이거는 제가 최근에 자주 언급을 드렸던 바이킹 패턴의 일환으로 매물대 여기 이렇게 만들고 전 바닥, 여기서는 천장이죠. 이탈해주고 위에서 rounded shape, Adam and Eve라든지 Head and Shoulder 같은 이런 추세 전환의 패턴을 만들어주고 이 엘비피 매물대와 이 전 매물대의 추세선이 겹치는 자리, 뭐 이런 데든, 근데 뚫릴 때 뚫린 방향으로 조금 더 강한 추세가 요즘 많이 나오는 경향성이 꽤 있어요. 심지어 지금 이 상황으로 딱 봤을 때 여기에 매물대가 많이 비어 있어요. 볼륨 프로파일 보이시죠? 즉 여기는 매물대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적어도 이 정도는 와야지 매물대가 있는 그런 자리들일 텐데 조금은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또 계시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 상승 파동을 충격 파동을 쳤을 때 영 점 이삼육 되돌림까지밖에 조정을 주지 않았다라는 거죠. 요즘은 조정을 좀 깊게 주는 편인데 적어도 삼팔이 혹은 육일팔 혹은 요즘 세력들이 가장 좋아하는 팔팔육 이런 데까지는 주고 가지 않겠냐라는 관점도 많이 있고요, 쇼충이 분들 중에서. 근데 이렇게 만약에 일, 이, 삼, 사, 오 봤으면은 이거 치고는 얘를 에이비씨로 보는 건 조금 degree가 좀 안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아마 좀 bearish 하신 분들은 이거를 일, 이, 삼, 뭐 사, 오, 에이비씨, 그 다음에 또 일, 이, 삼, 사, 오 그래서 총 A, B, C가 이렇게 나올 게 아니냐. 그래서 육일팔이라든지 팔육, 팔팔육 여기까지는 되돌리면 줘야 된다. 심지어 더 완전히 쇼충인 분들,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 아니다, 우리 아직 만 오천 불 저점 아니다, 바닥 아니다, 얘들아 뭔 소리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얘를 그냥 A, B, C로 보시는 거죠. 그래서 무슨 소리냐 얘들아, 아직 우리 큰 그림에서 이거 A, B, C밖에 아니야. 일, 이, 삼이고 A, B, C 얘가 사야. 이제 오 파가 남았어. 무슨 소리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세요. 은근히 많습니다, 이런 분들도. 자, 왜냐, 아직 여기가 안 뚫렸어요. 일 파가 안 뚫렸으니까 얘는 아직 사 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여기도 비교적 A, B, C 다운 게 A, B, C, 그리고 여기서도 A, B, C 이거 아니냐. 그래서 우리는 아직 큰 대하락 파동이 하나 더 남았다. 일, 이, 삼, 사, 오. 한 번은 깨고 여기 있는 매물대까지 테스트를 해주고 갈 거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물론 요즘 같은 장은 이런 카운팅 하나만 가지고 저점이 나왔네, 고점이 나왔네, 더 오르는 마네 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죠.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 숏을 보시는 분들은 비트 스탬프 차트, 주봉, 로그 차트입니다.
이것도 제가 예전에 제 트레이딩뷰랑 유튜브에도 올린 적이 있었죠. 이 상승 추세선에 retest 저항을 받고 있는 게 아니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저점을 만들어준 추세선이 뚫리고 retest 저항을 받고 있는 게 아니냐. 그래서 이제 알파 관점에서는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어떤 관점을 갖는지는 여러분 자유고요. 당연히 그렇게 보는 사람들도 다 백 퍼센트 그렇게 될 거다라는 의견이 아니라 어, 이러한 관점도 있으니까 우리가 항상 최악의 시나리오를 제-, 대비를 해놓자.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대비를 해놓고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꾸려가자. 그렇게 리스크를 관리를 하는 거죠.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트레이더 여러분들의 관점도 댓글에 공유해주세요. 한번 보게 지금 군중심리를. 자, 그러면 다들 성투 하세요.